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마미라입니다. 네, 여러분 여기는 마미라 스튜디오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여러분들이 많이 요청해 주셨던 미니와 관련된 액세서리, 좀 꿀템들 소개를 해달라 이런 요청들이 많았어요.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들, 5도어가 메인이고 컨트리맨, 컨버터블까지 다양하게 겪어왔는데, 미니라는 브랜드의 차종에 굉장히 유니버설하게 어떤 모델이든 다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추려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미니를 지금 이미 타고 계신 분들도 좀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특히나 이 5도어를 타시는 분들, 그리고 자녀와 함께 온 가족이 미니를 패밀리카로 쓰시는 분들한테 또 도움이 되실 것 같고, 예비 미니 오너들은 꼭 보셔야 됩니다. 잘 봐두셨다가 나중에 상황에 맞게 사용하시면 정말 유용하실 거예요. 네, 제가 장담할게요. 네. 자, 여러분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해드리고 싶은 거는 맥세이프 지원이 되는 거치대예요. 네, 이 거치대는 이제 맥크론이라고 최근에 SNS에 엄청 홍보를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그 SNS 광고를 보면 좀 반가울 정도로 굉장히 제품이 좋습니다. 이게 핸드폰 고속 충전까지 지원을 하거든요. 근데 고속 충전을 하려면은 이 시거잭에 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이 어댑터가 사실 필요한데, 따로 이건 제가 샀어요. 따로 제가 샀는데 지금 판매되는 걸 보니까 아예 그냥 같이 패키지로 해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컨버터블하고 컨트리맨 다 정리하고 나서 이 5도어에 지금 가져와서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기서는 또 잘 안 맞을 줄 알았어요. 근데 지금 저는 이 Click and Drive에 연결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제품 장점은 굉장히 미니멀하고, 일단 자력도 엄청 세요. 자력도 엄청 세고 이렇게 되거든요. 심플했으면 좋겠는데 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습니다. 두 번째는 이 컵홀더인데요. 알리 제품입니다. 알리 제품이고, 근데 여기를 돌려가지고 이렇게 팽창하면서 컵홀더에 꽉 껴져요. 그래서 이게 이렇게 펼치더라도 뭔가 균형이 그렇게 흔들흔들거리거나 불안하지 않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공기청정기를 놓고요. 이제 2단의 텀블러라던가 아니면 음료를 사면 여기 음료를 넣거나, 네, 자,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무슨 치킨, 닭강정 그런 컵도 들어가고요. 라면 이런 것도 사실 충분히 들어가고, 컵라면 같은 것도. 어떤 한국 분이신데 극장에 갈 때 이거를 가져가서 그 극장에 컵홀더 있잖아요. 거기 껴가지고 여기 위에는 팝콘을 올려놓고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이거 단이 3단짜리도 있어요. 컵이 3개까지 되는 건데 그건 이제 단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저는 솔직히 여기 운전석에서 써도 되고, 5도어나 3도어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에 컵홀더가 있단 말이에요. 가운데 컵홀더가 있어서 뭐 이 가운데다가 놓고 써도 괜찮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협찬을 받은 제품인데요. 디지털 번호판인데요. 디지털 번호판. 이거 영상이 나가고 나면 아마 제가 번호를 바꿀 거기 때문에 <laughs> 이쪽으로 전화하셔도 안 받습니다. 재밌는 거는 여기에 그 메모 기능이 있어요. 이 앱을 통해서 전용 앱이 있어요. 안드로이드랑 iOS랑 그 앱이 있는데 저는 당연히 아이폰을 쓰니까 앱을 살짝 보여드릴게요. 자, 보이시죠? 뭐 초점이 잘 안 맞아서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앱으로 연동해서 문구를 넣을 수도 있고 보안 번호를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이게 어떤 때 좋냐면 이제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서울에 미팅을 가거나 업무차 갈 일이 많아요. 간혹 저기 뭐 이런 일반적인 빌딩이나 건물이 아니라 조금 협소한 곳이나 뭐 그런 곳에 잠시 주차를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laughs> 심지어 저는 어떤 때 한번 미팅할 때인데 중간에 차를 3번이나 빼준 적도 있습니다. 몇 동 몇 호에 왔으니까 뭐 연락 주세요라던가 뭐 그런 식으로 남겨놓을 수가 있거든요. 최근에 제가 모 대학교에 방문했을 때도 이 기능을 굉장히 유용하게 써먹었습니다. 저도 지금 잘 쓰고 있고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이 돼서 추천을 드리고요. 네 번째는 센트맨 제품을 소개해 드릴까 하는데요. 자, 보시면 되게 귀엽게 생겼죠? 네, 레트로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카세트 열듯이 딱 누르면은 카세트 테이프 같은 느낌으로, 그리고 이 방향제는 그 향이 다양한데 그걸 교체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사실 이 케이스 하나만 구입을 하시면 다양하게 내 그 취향에 맞게끔 쓸 수 있는 그런 방향제입니다. 제 차를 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사실상 방향제도 제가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진한 냄새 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는 사실 은은하게 나는 게 좀 장점이고, 이 제품을 개발한 회사가 제 이웃 회사예요. 사무실에서 굉장히 가까운 데 계시는데 이 방향제와 관련된 그런 특허를 상당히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네, 또 그런 회사에서 제작한 제품이라서 좀 더 믿음도 가고, 또 디자인도 굉장히 레트로한 느낌이라서 좀 요즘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디자인이 아닐까. 뭐 차량 구입하시거나 하실 때 선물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지금 사실 블랙 인테리어인데 이 노란색으로 딱, 사실은 저희 애기가 <laughs> 노란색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굉장히 또 꿀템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키를 걸어 놨는데 이 Baseus 제품이에요. 이렇게 4개가 들어있어요. 원래는 4개가 들어있는데 양면 테이프 떼고 이렇게 붙이는 거죠. 요 후크가 생기면서 저는 이제 요 앞에다가 이렇게 걸어 놓습니다. 생각보다 그렇게 막 덜렁덜렁 거리지도 않고요. 지금 제가 한 위치쯤에 하시면은 이 조수석에 앉은 사람 다리, 허벅지나 이런 쪽에 닿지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소개될 거는 지금 제 머리에 보이시죠? 이 헤드레스트 쿠션, 예, 쿠션인데요. 요 부족한 요 목 부분을 <laughs> 이게 진짜 푹신하게 잡아줘요. 그래서 보시면 위치가 머리 윗부분이 아니라 이 목 부분에 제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이제 요즘에 날씨가 좀 추워져서 다시 이걸로 지금 장착하고 있습니다. 저는 되게 만족하고 쓰고 있는데 가족들은 좀 불편하다 그래서 호불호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대체적으로 좀 편하다. 푹신푹신해서. 일곱 번째, 도어 손잡이가 보시면 지금 진짜 실제로 이렇게 카드 지갑을 제가 놓고 다니는데 이제 맥세이프 카드 지갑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여기 쏙 들어가는 거죠. 이것도 알리에서 산 것 중에서 정말 유용한 것 같아요. 일단은 이 바닥에 안 빠지게 막혀 있으니까 핸드폰도 당연히 넣기 좋고요. 지갑을 놓거나 아니면 뭐 간단간단하게 뭐 좀 수납할 수 있는 거 뭐 그런 것들을 넣는 편입니다. 없을 때와 비하면 정말 너무 좋은 아이템이고요. 네트 그물망이 있어요. 평상시에 주유카드, 세차카드 그런 것들 제가 놓는 위치인데 간단하게 카드 같은 거 놓기 좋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소개해드린 것들 보면 굉장히 <laughs> 실용적인 것들이 많죠. 그러니까 미니는 결국에는 수납 공간이나 이런 거주성 이런 것들이 조금 다른 차들에 비해서는 아주 쾌적하진 않기 때문에 저도 오랫동안 타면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고민하고 그런 아이템들을 주로 찾았던 것 같아요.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생긴 게 있어요. 딱 봐도 따뜻하게 생겼죠. 이것도 원래 컨트리맨에서 쓰던 건데 지금 5도어 뒷자리에서도 딱 맞아요. 이게 뭐냐면 약간 플리스 소재로 되어 있는 뒷자리 커버인데 이거를 뒤에 깔아 놓으면 일단 앉자마자 엉덩이가 엄청 따뜻해져요. 거의 열선이 필요 없을 정도로. 겨울철에는 진짜 이거 필수입니다. 이거 구입한 지는 되게 오래됐어요. 2020년인가 2021년인가 그래요. 근데 지금 그 판매 링크를 들어가 보니까 상품이 삭제가 돼 있어서 제가 따로 찾았습니다. 똑같은 제품을 찾아서 링크를 걸어 드릴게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정말 실용적인 아이템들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협찬 제품도 굉장히 유용하고, 그리고 제가 오랫동안 사용했던 제품들, 그리고 알리에서 여러분들 실속 있게 구입하실 수 있는 제품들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유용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주변에 미니 타시는 분들, 그리고 앞으로 미니를 구입하시는 분들, 뭐 딜러분들도 좋고요. 이 영상을 많이 활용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아무래도 신형 미니와 관련된 영상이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뭐 이번 유나이티드도 갔다 와보니까 정말 출시가 임박한 것 같아요. 네, 금방 출시가 될 것 같고, 이제 3세대를 초창기부터 탔던 사람으로서 4세대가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즐거운 미니 라이프 되세요.